여러분 안녕하세요. 친한미국 약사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자연스럽게 하는 우리 습관들, 가령 양치질 같은 것들은 너무 익숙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하지만 무심코 지나치는 이런 작은 변화가 건강에 중요한 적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볼까요? 거울을 보면서 양치질을 하는데 피가 조금 나와요. 아, 칫솔질을 너무 세게 했나 보다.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사소한 증상이 사실은 그냥 넘겨서는 안 될 신호라면요. 오늘은 그런 중요한 신호 중 하나인 이 치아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16년 통계에 따르면 40대에서 50대 43.9%가 치주 질환으로 병원을 찾았고 특히 50대에서는 24.2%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자료에서는 20세 이상 성인에게 가장 흔한 치과 질환이 이 치은염과 치주 질환이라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냥 이가 좀 시리고 잇몸에서 피가 나니까 좀 더 좋은 치약으로 바꾸고 양치질을 더 열심히 하면 해결될까요? 그리 단순한 게 아닐 수가 있어요. 혹시 치주염이 단순히 잇몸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잇몸 질환은 당뇨병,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치주 질환이 있는 당뇨병 환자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무려 17% 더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즉 잇몸 건강을 챙기는 것은 단순히 치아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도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제 치주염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까요? 한 번이라도 양치하다 피를 본 적이 있다면 그게 그냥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잇몸병이 있는 당뇨병 환자는 심장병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무려 17% 더 높게 나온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 말인 즉슨 치주염을 단순히 이 입속의 문제로만 그렇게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잇몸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온몸의 건강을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치주염이 심하면 잇몸 속 세균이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지면서 혈관벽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이로 인해 동맥경화, 고혈압 같은 심각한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겠죠.
치주염과 당뇨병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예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염증성 물질이 증가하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요. 혈당이 더 잘 오르게 돼요. 반면 당뇨가 있으면 혈당이 높아져서 혈관의 기능이 저하되고 면역력도 떨어져서 잇몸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치주염이 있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혈당이 높으면 치주염이 악화될 수가 있어서 서로 이렇게 악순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둘 다 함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 잇몸이 지속적으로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 이로 인해서 면역 체계가 과민해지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알츠하이머병 같은 질환의 위험도 높아질 수가 있어요. 즉, 이 잇몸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박테리아와 마주합니다. 구강 내 환경이 나빠지면 치주 질환이 발생하고 여기서 염증이 더 심해지면 이 치아를 지탱하는 조직이 약화되면서 심혈관 질환 또 당뇨병 같은 전신 질환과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희소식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가 잇몸의 염증을 줄이고 치주 질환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의 강력한 세 가지 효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가 강력한 항염 작용입니다. 플라보노이드는 염증의 반응을 촉진하는 효소를 억제하고 잇몸 조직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두 번째는 치주염을 유발하는 이 나쁜 세균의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치주 질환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세균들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강력한 항균 효과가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특히 이 피노방신, 또 갈랑긴, 이름이 좀 특이하죠. 얘네들이 그 대표적인 플라보노이드 예가 될 수가 있어요. 플라보노이드는 식물에서 발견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서 다양한 건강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생리활성 화합물이고요. 세 번째, 플라보노이드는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잇몸을 보호해줄 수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서 잇몸 세포의 손상을 막고 노화로 인한 잇몸의 약화를 예방해줍니다. 일상에서 플라보노이드를 쉽게 섭취하는 방법은요, 이 캐테킨이 풍부한 녹차나 홍차를 즐겨 마시든지 또 천연 항균 물질인 프로폴리스 보충제를 섭취하는 겁니다. 전국 약 2,000개의 오프라인 약국을 운영하는 온누리 약국이 연구 개발한 제품으로서 믿고 선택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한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가덴트입니다. 이가덴트는 플라보노이드가 최고 수준으로 함유된 치아뼈 건강 보충제인데요. 이가덴트가 지닌 특장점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 고함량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였다는 점이에요.
잇몸 조직을 보호하고 외부 산화 자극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플라보노이드를 국내 최고 함량인 40mg을 함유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치아와 잇몸을 위한 다양한 원료가 함께 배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잇몸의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물 스테롤 성분, 베타스테롤도 들어있고요. 또 항산화 작용으로 잇몸 건강을 유지해 줄 수 있는 아보카도 추출물, 또 강력한 항균 효과로 치주염 예방에 좋은 망고스틴 추출물, 그리고 잇몸 조직 강화에 필요한 콜라겐 성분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C, E, D와 칼슘까지 들어있어서 잇몸과 치아 건강에 필수적인 이런 비타민과 미네랄이 균형 있게 배합되어져 있어서 여러 가지 제품을 별도로 챙길 필요가 없이 한 번에 통합적인 구강 건강 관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30년 전통의 연구 노하우가 담긴 프리미엄 제품 이가덴트는 이같이 다양한 특장점을 갖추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섭취하면 보다 건강한 구강 상태를 유지하는 데 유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잇몸 건강을 그냥 치과 문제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으로 이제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잇몸 관리 하나로 심장 건강, 혈관 건강, 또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다는 거 오늘 잘 이해하셨을 거예요. 이제부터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고 필요하다면 이가덴트 같은 이런 보충제를 활용하여서 더욱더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잇몸 건강을 위해서 작은 습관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